안녕하세요. 광교곰입니다. 어, 오랜만에 인사드리는데 어, 다들 뭐 비슷하겠지만은 코로나 때문에 뭐 전 세계가 난립니다. 그래서 저도 여러분한테 어떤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릴까 고민을 하다가 어, 좀 시간이 지났습니다. 뭐 시간이 지났지만 사실 뭐 어떻게 딱 부러지게 어, 말씀드릴 만한 상황은 지금도 아닙니다. 그래서 저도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. 어, 뭐 현재로서는 코로나가 어떻게 진행될지 전혀 예측이 안 됩니다. 지금 우리나라랑 중국은 약간 다소 좀 진정이 되고 있지만 유럽과 미국은 본격적으로 확산이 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코로나의 영향을 논하기는 아직도 시기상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지만 그렇다고 뭐 손 놓고 아무것도 안 할 수는 없기 때문에 몇 가지 뭐 포인트만 점검해 보기로 하겠습니다. 일단 사월 육일 개학이 가능하느냐, 이거 세 번째 연기된 거죠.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사월 육일 날 정상적으로 어, 개학을 한다면은 뭐 한 오 주 정도 늦어지는 거죠. 근데 뭐 방학 좀 줄이고 또 뭐 보충 수업 좀 하고 학기를 조금 줄이고 하면은 큰 문제는 없습니다. 그런데 사실은 사월 육일 날 개학을 할 수 있느냐, 뭐 아직도 그렇게 낙관하기는 어렵습니다. 지금 미국이나 유럽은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어, 학교들을 어, 폐쇄했거든요. 그래서 이게 우리만 잘한다고 되는 문제가 아닙니다. 지금은 글로벌 시대에 전 세계가 이렇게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우리만 해결된다고 해결될 문제는 아니고, 결국은 뭐 가까운 중국이나 일본, 또 유럽이나 미국도 우리랑 너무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만 잘 해결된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가 어느 정도 어, 감소, 코로나가 이제 감소세로 돌아서야지 가능하다고 봅니다. 그래서 웬만하면 사월 육일에는 아마 개학을 강행할 걸로 보지만은 그렇게 낙관적이지만은 않습니다. 또 실질적으로 이제 경제적으로는 입국 금지가 중요하죠. 전 세계적으로 지금 국경을 폐쇄하고 있고 입국 금지를 늘려가고 있는데 이것도 뭐 언제 풀릴지 현재로서는 예측하기 어렵습니다. 그래서 입국 금지가 풀려야지 결국은 사람이 왔다 가고 사람이 만나야지 교역이 이루어지고 경제가 돌아갑니다. 아직도 뭐 글쎄 언제쯤 될지 확실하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뭐 오늘은 주식시장이 지금 미국과 육백억 불 통화 스왑을 이루면서 어 사실 반등을 하고 있는데요. 육백억 불 통화 스왑으로 해결될 문제라면 사실은 뭐 이렇게 고민 안 해도 되죠. 근데 이게 사실 현재는 돈 문제도 아닙니다. 뭐 돈이야 우리가 외환보유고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크게 걱정할 문제는 아닌데, 결국 돈 문제만은 아니고요. 일단은 코로나가 어느 정도 진정이 돼야지 경제는 돌아갈 겁니다. 뭐 일단은 시장을 안정시키기 위해서 미 연준과 몇몇 개 국가의 이제 중앙은행들이 통화 스왑을 했는데 그걸로 해결될 문제는 아닙니다. 그래서 경제, 뭐 일단 사람이 만나, 사람을 만나고 또 사람이 모여야지 경제는 돌아간다고 봅니다. 주식시장, 아, 오늘은 반등하고 있지만, 아, 바닥 쳤다고 얘기하기는 어렵습니다. 아직도 뭐 미국하고 유럽이 어떻게 될지 전혀 예측이 안 되기 때문에, 어, 여전히 뭐, 그, volatility가 큰 거, 그러니까 오르락 내리락 하는, 크게 올랐다 크게 내리는 그런 불확실한 상황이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봅니다. 부동산은 이제 원래 거래가 잘 안 되기 때문에 당장 나타나지 않습니다. 하지만 뭐 이런 상황에서 부동산이 거래될 일이 없죠. 사실 최근에도 호가만 올랐지 이렇게 거래가 활발하진 않았습니다. 그러니까 뭐 당분간 부동산도 거래되기가 어렵고요. 거래가 되더라도 어, 코로나 이전과 이후는 추세가 바뀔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래서 수도권의 중소형 아파트, 새 아파트 같은 경우는 여전히 유망하고 이렇게 쉽게 무너지지는 않을 겁니다. 하지만 이제 고가 아파트나 고가 부동산들은 이 코로나로 인해서 상당히 영향을 많이 받게 될 겁니다. 지금 중소기업이나 자영업자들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뭐 상가나 뭐 하여튼 소형 건물들, 꼬마 빌딩들 굉장히 타격을 많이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래서 부동산 시장이 코로나가 진정되더라도 예전 같지는 않을 겁니다. 일단은 제 생각엔 상승 추세는 꺾일 걸로 봅니다. 근데 이제 중소형, 수도권의 중소형 새 아파트들은 뭐 공급이 부족하기 때문에 뭐 그렇게 쉽게 꺾이지는 않을 거고요. 폭락하지는 않을 겁니다. 가격은 좀 다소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.
결론적으로 현재로서 뭐, 어, 아무도 예측할 수 없고 뭐 아무도 여기가 바닥이다, 지금 사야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. 어, 코로나가 어떻게 진행되는지, 어, 매일매일 체크하는 게 필요하고요. 하여튼 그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미국과 유럽이 코로나가 좀 진정, 어, 되는 그런 추세, 기미 이런 게 보여야지 세계 경제는 다시 돌아가기 시작할 겁니다. 그래서 뭐 빨라도 이, 삼 개월, 늦으면 육 개월 이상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. 뭐 금년 중에 뭐 치료제나 백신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내년까지 넘어가지는 않을 겁니다. 하지만 뭐 여름까지는 그렇게, 어, 확실히 좋아진다고 얘기하긴 어려운 그런 상황입니다. 이상입니다.